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무민무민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뷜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주 아주 무섭고 힘든 컨텐츠를 찍을 겁니다. 저는 매운 거를 안 먹는 편은 아닌데 불닭볶음면 정도의 매운 거는 못 먹거든요. 근데 이번에 불닭볶음면 회사에서 쓸데없이 또 더 매운 불닭볶음면을 출시했다고 합니다. 뭐 다들 이미 아시겠지만 핵 불닭볶음면이 새로 나왔죠. 얼마나 더 맵길래 앞에 핵을 붙여가지고 핵을 핵! 자, 이 안에 핵이 들어있습니다. 두둥 뚜둥 두둥 뚱 두둥 두둥 뚱 두둥 뚱 두둥. 자, 자그마치 20개입니다. 이거를 어떻게 다 먹나? 뭐 오늘 제가 20개를 다 끓여 먹을 건 아니고요. 딱 하나만 오늘 일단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나머지 19개는 다른 컨텐츠에 뭐 약간 섞어 먹기도 한다든지 뭐 실험적으로. 아, 이거 썸네일용 사진 촬영 좀 할게요. 하나, 둘.
멀리 산 너머에는
그러면 본격적으로 핵 불닭볶음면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잘할 수 있을 거야. 할 수 있어! 안녕하세요, 손예남이에요. 물 좀 버리고 올게요. 핵 불닭 소스를 30초 정도 끓이면서 비벼줄게요. 맵겠다. 이렇게 볶을 때는 약한 불로 해주세요. 아, 침은 막 나오는데 아, 못 먹겠어. 아, 연기 나와. 그리고 이거 불닭 매운 거 먹으면 속이 좀 부담스러우니까 <laughs> 베지밀과 초콜릿 하나 먹을게요. 그리고 이제 먹다가 마시기 위해 우유도 준비했습니다. 흰우유. 핵 불닭볶음면 먹을게요. 나 하나도 안 매워. 저 매운 걸 몰라요? 저 매운 건 몰라요.
생각보다 바로 맵네 이게. <laughs> 아직 괜찮아. 아, 그래도 첫 입보단 두 번째 입이 덜 맵네요. 아니, 세 번째 입이 더 맵네? 첫 번째 입이 맵고 두 번째 입은 좀 괜찮은데 세 번째 입이 겁나 매워. 이게 쉬면 안 돼요. 먹다가 쉬었다가 먹으면은 혀를 막 싸대기를 때리는데 쉬면 안 돼, 쉬면 안 돼. <laughs> 이거 다 어떻게 먹어 이거? 아우, 머리가 간지럽지? 아. <laughs> 남은 건 다 먹어. 먹어. 말을 할수록 혀가 아파요. 매워. 말하면 매워. 이게 우유 좀 먹고 있으면 괜찮은데 말을 하는 순간 <laughs> 매워요 갑자기. 묵비권 강제 행사, 뭐말. 조금 진정이 됐습니다.
아고, 기존 불닭보다는 훨씬 매운 것 같고요. 아, 이거 제 친구들한테 하나씩 줘야겠어요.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하나씩 줘야겠어요. 아, 너무 배가 불러요. 일단 우유를 계속 먹더니 너무 배가 부르고 막 입술이 막 퉁퉁 부은 느낌인데, 여러분 웬만하면은 그냥 먹지 마세요 이거. 아니 드세요, 드세요. 그냥 드세요. 마음대로 하세요, 마음대로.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, 다들 안녕히 계세요. 뷜랑이었습니다. 아씨, 아, 배불러서 우유도 못 먹겠어. 아. <laughs> 아.